아바타 한번 봐야지. 슈샤들 벌써 그냥 지랄 났네 그냥. 벌써 지금 낀 사람들 있어. 파티용 피리 한번 써볼까? 뭐야? <laughs> 한 손으로 기타 들고 왔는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역준형 여정총. 와, 총 존나 큰 거 봐. 아, 근데 칼 너무 짜치는데 이거. 샷건에 칼 달린 거. 라이플. 라이플은 나름 이쁘게 나온 것 같긴 한데. 아, 총은 권총은 마음에 드는데 샷건이 너무 마음에 안 들게 나온다. 오, 나쁘지 않는데? 베리에이션도 나쁘진 않은데 일단 상의 마음에 든다. 상의. 다른 캐릭터도 좀 볼까? 아바타를? 건슬 옷은 나름 괜찮은 것 같고. 뭐야 이거 담배야? 빼빼로야? 빼빼로 같은데? 찢어진 스타킹. 어? 이거는 되게 잘 팔릴 듯? 이 상의가 비키니라? 입술 피어싱? 입술 피어싱 괜찮은데? 건슬 총 한번 봐야겠다. 건슬총은 작게 나왔네. 샷건은 아, 왜 맨날 소드포로만 나오는 거임? 개머리판 좀 달아주면 안 되나? 개머리판 달만한 그 건덕지가 나오긴 하는데 이거. 아, 브레이크 한번 봅시다. Ay, yo, what the f... 아니 이거 뭔가 그냥 둥둥 그냥 독립적으로 떠있을 줄 알았더니만 마크 치장템 마냥 둥둥 떠있냐 왜? 나 이거 약간 그 헤일로 마냥 좀 떠있을 줄 알았더니만 마크 치장템 마냥 떠있잖아 이거 너무. 맨손 아바타네. 나쁘지 않다. 일단은 보류.
You've got mail.
원아웃 이후에 안타를 만들어야 되는데 홍성흔 선수인데요. 그 안타가 사실 행운이 좌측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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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 씨는 9호.
카멘도 6,000골. 그러니까 이제 렌탈 여친이 아니라 렌탈 부모. 부모 빌리겠습니다. 기믹 열심히 하기, 카운터 열심히 치기, 암수 열심히 던져주기. 바로 되나? 이거? 딜머리? 된다. 나이스. 캬, 우리 보호자 서포터 MVP. 캬, 폼 미쳤다 그냥. 우리 엄마 짱이다. 우리 엄마 최고. 간다. 개빠르다. 역시 보호자 파티 최고야. 안기머리. 야야야, 얘들아 얘들아. 왜 그러세요? 안돼. 그거는 어떻게 우리도 커버 못 쳐준다 야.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도와드리리라. 난 해야만 했네. 파티의 건강을 위해. 보호자가 줄어들더라도 그래, 사과라도 하는 게 어디야. 그게 인류야.
참으로 역겨운 모습이로군. 꺼져라, 악마. 아, 암수 던져줄걸. 암수 던지는 걸 까먹었네.
역겨운 기운으로 가득한 악마가 만들어낸 그
What? 아, 너무 일찍 썼다. 오오오오오오, 살려주세요. 난 끝까지 살아남아. 죽더라도 끝까지 사명을 다하다 죽는 거다. 일어나 죽는 거다. 어? 가족 사진에 떴다. <laughs> Let's go, baby. 오, 시작하자마자 죽을 뻔했잖아. 전례 없는 부끄러움을 선사할 뻔했네 이거. 쓰 이거.
서둘러 그를 저지해야 해.
이런 거 이제 또 나 같은 애들이 잡아줘야지. 가자. Perfect. 아, 좋아요. 아이고, 너무 오랜만에 했나? 니나브 벌써
함께 돌아가는 거야.
죽었고.
아크라시아로.
우와. 이러. 나 발 걸쳤나 설마? 안 돼! <laughs> 발가락 걸쳤나봐. 진짜 발가락 걸친 것 같아. <laughs> 막판에 누워버렸네. 가자 가자 가자. 와, 호랑이 버러도 귀엽다. 건슬 처음 가보는 4관. 만찬 카운터! 새끼야! 이게 간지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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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힘 빠지는 게 차원이 다른데? 아이, 야.
알렸다. 그렇지. 이거거든. 하나 안 됐네. 맞아. 난 다 해줬잖아. 난 두 개 다 맞고 해줬어. 내 잘못 아니. 내가 잡을게요. 요즘 격돌을 많이 잡는 것 같다 요새. 4-2를 4-1격을 왜 이렇게 많이 잡는 것 같지 나? 하지만 늘 퍼펙트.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아유, 따봉도 받고 좋네. 더럽고 추하게 사관 클리어. 떠던 던 던. 가자.
맞아.
Hey yo, what the fuck? What? What is that? What is that?
그건 그냥 딱 쳐달라고 준 거 아니야?
What the fuck is that? 와! 0.25% 추가! 와! <laughs>
어떻게 먹겠노?
자, 97돌 확률은 0.07%. 근데 이거는 지금 0.1%. 한 번만 더 실패하면 97돌이랑 똑같아지겠다.
야,
<laughs> 그럼 몇 퍼? 0.03%. <laughs> 너무 좋아. 나 이 게임 너무 좋아. 와, 97돌 만들었다. 씨. <laughs> 와, 97돌 떴다. 씨.
제하하하하하! 젠장 스마일게이트, 이 돌에 무슨 짓을 한 거냐? 대가리가 다시 봉합되고 있잖아. 제하하하하하!
와, 여기서 한 번 더 실패하면 레전드. 레전드 상황 발생. <laughs> 와, 0.008%. <laughs> 아니, 얼탱이가 없네. 이 개좆 같은 돌.
또 60에서도 미끄러진 거 아니야? 저거? 와,
<laughs>
이메신.
개병신 돌. 진짜 어빌리티 스톤 만든 씨.
뭐냐?